코리안 브레인롯의 모든 것 5탄입니다. 코리안 브레인롯 캐릭터의 모든 것부터 쭉 다 보셨나요? 1편, 2편, 3편, 4편에 이어 이번 영상이 벌써 5번째인데요. 이번에도 2200여 개가 넘는 댓글이 달리며 폭발적인 관심을 보여주셨습니다. 참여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 인사 드립니다. 그리고 보너스로 ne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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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레인롯 캐릭터들도 소개해드릴 예정이니 영상 끝까지 함께해주세요. 자, 그럼 더욱 충격적이고 강력해진 코리안 브레인롯 캐릭터들이 궁금하시다면 구독, 좋아요를 누르고 5탄도 빠르게 시작해볼까요?
Orinini, Popcornini.
오리니니 팝콘 니니입니다. 오리와 팝콘이 합쳐진 캐릭터죠. 오, 정말 귀여운데요. 펭귀노 태극이랑은 친구 사이이고 퉁퉁퉁 사후르와는 라이벌 관계라고 하네요. 왠지 이 캐릭터는 팝콘을 먹으며 영화를 보는 걸 좋아할 것 같죠? 여러분이 최근에 재미있게 본 영화 제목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Tigruli, Montaiguni.
티그롤리 문 타이건입니다. 달과 백호가 모티브인 캐릭터죠. 몸이 보름달로 되어 있는 아기 백호인데요. 라바카 사트로노 사트로니타와는 친구 사이라고 합니다. 능력으로는 달의 에너지볼을 만들어 발사할 수 있고 포효소리로 주변의 백호들을 불러 모을 수 있다고 하네요.
Pang ul, sopang ur.
팽얼 소방얼입니다. 팽이와 소와 방패가 합쳐진 캐릭터죠. 능력은 방어막을 만들 수 있다고 합니다. 봄봄지니 구진이와는 사이가 좋지 않고 라바카 사트로노 사트로니타와는 친구 사이라고 하네요.
Kulaibe, rak.
클라이브락입니다. 시계, 안경, 사람의 팔, 다리가 모티브인 캐릭터죠. 주로 침실에 나타나 알람을 울려 깨운다고 합니다. 그리고 귓속으로 들어가 청력을 잃어버릴 수도 있게 한다고 하네요. 크기는 35cm 정도이고 리릴리 라릴라의 시계와 닮았다고 하네요.
Cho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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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hoo. Neder.
추추추추추추추추추추 느데르입니다. 추러스와 강아지가 모티브인 캐릭터죠. 매우 빨리 달릴 수 있고 퉁퉁퉁 사후르와는 형제지간이라고 합니다. 성격이 온순해서 사람들이 집에서 기른다고 하네요.
Storu Barucci, Hemscini.
스토르 베루치 햄스치니입니다. 딸기와 햄스터 그리고 샌들이 합쳐진 캐릭터죠. 피피키위 피피포테토와는 친구 사이라고 합니다. 트랄랄레리토스 트라랄리와도 자주 논다고 하네요. 귀여운 친구들 모임인 건가요? 그리고 달리기 시합에서 트랄랄레로 트랄랄라 카푸치노 아사시노를 이긴 적이 있고 발레리나 카푸치나가 이 캐릭터가 딸기를 먹는 모습을 엄청나게 귀여워한다고 합니다.
Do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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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uv, transpout.
떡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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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퍼브 트랜스포트입니다. 펭귄과 떡이 모티브인 캐릭터죠. 떡을 좋아하고 주로 지하철이나 비행기에 떡을 들고 앉아있다고 합니다. 본본비니 구지니 봄바르디로 크로코딜로와는 친한 사이인데 카푸치노 아사시노와는 떡코의 떡에 커피를 부은 적이 있어 사이가 좋지 않고 타타타 사우르도 떡에 차를 부어 매우 싫어한다고 하네요. 지금도 버스를 타고 어디론가 가려고 한다고 합니다.
Bobrito, Cocodellini.
보브리토 코코 델리니입니다. 비버와 코코아 열매가 모티브인 캐릭터죠. 능력은 상대를 초콜릿으로 만들고 코코아 열매를 입으로 발사할 수 있다고 합니다. 보브리토 반디토와는 친한 친구 사이이고 라바카 사트로노 사트로니토와는 원수지간이라고 하네요.
Dr. Viral.
닥터 바이럴입니다. 의사와 주사기, 컴퓨터가 모티브인 캐릭터죠. 모든 치료약의 샘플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양손에 주사기가 있어 꽤 강한 브레인롯이라고 하네요. 의사로서 친구들을 치료해준다고 합니다.
Ojingni, potato.
오징니 포테토입니다.
오징어와 포테토칩이 모티브인 캐릭터죠. 능력으로는 먹물 발사기가 있고 포테토칩을 싫어하는 사람을 포테토칩으로 만들어버린다고 합니다. 블루베리 옥토푸시니 피피 포테토와는 친척관계라고 하네요.
Tegrolini, Coco Cocorini.
티그롤리니 코코코리니입니다. 호랑이와 콜라가 합쳐진 캐릭터죠. 브레인롯 친구들에게 콜라를 나눠준다고 합니다. 그렇지만 퉁퉁퉁 싸우라는 사이가 좋지 않다고 하네요. 그리고 이 캐릭터는 동물원에서 주로 발견되는데 동물원에 구경 온 사람들에게도 콜라를 나눠준다고 합니다. 콜라를 사랑하는 착한 캐릭터인가요?
Tetelti, Hatela.
TTT 하틸라입니다. 하마와 초밥이 합쳐진 캐릭터죠. 능력으로는 큰 입으로 물건을 빨아들일 수 있고 땅속으로도 들어갈 수 있다고 합니다. 시그마보이와 일칵토 히토포타모와는 친구 사이이고 라에석 시콜라는 싫어한다고 하네요. 사람들이 맛있어 보여서 먹고 싶어 한다고 합니다.
Gungo Guma, Madore, Octoporini.
군고구마 맛돌이 옥토프린입니다. 군고구마와 문어가 합쳐진 캐릭터죠. 블루베리니 옥토푸시니와는 친척관계라고 합니다. 배고픈 아이들을 찾아가서 군고구마를 하나씩 나누어준다고 하는데 화가 나면 입에서 엄청나게 뜨거운 군고구마를 내뿜는다고 하네요. 타타타 사우루와는 라이벌 관계라고 합니다.
Kara, Sword, Sword, Mada, Dangane.
카라 소드소드 마다 당근입니다. 당근과 검이 모티브인 캐릭터죠. 능력은 상대를 당근으로 만든 후 검으로 공격을 하는 것이라고 합니다. 펭귀노 태극과는 라이벌이라고 하는데 카푸치노 아사시노와 잘 어울리지 않나요?
Miong, Toilet.
미야옹 토일렛입니다. 고양이와 변기가 모티브인 캐릭터죠. 눈으로 레이저를 발사할 수 있고 물어뜯는 공격도 하는 센 캐릭터라고 합니다. 트로피트로파와는 친한 관계라고 하네요. 스키비디 토일렛과도 친한 사이일까요?
Yang Panini, Boingari, Nene.
양파니니 병아리 니니입니다. 양파랑 병아리가 합쳐진 캐릭터죠. 공격으로는 부리로 콕콕 찌르기가 있고 바위를 보면 반으로 쪼개버린다고 합니다. 슈피 유디로와는 친한 친구 사이이고 바나니타 돌핀 니타는 이긴 적이 있다고 하네요.
Yo Yo, Nahrenisti.
요요 나래 니스티입니다. 요요와 사람의 다리, 선글라스가 모티브인 캐릭터죠. 상대의 정신을 혼미하게 만들 수 있고 잠이 들게도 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굉장히 싸움을 잘한다고 하네요. 당연히 요요를 잘하겠죠?
Horanini, Taekwondo Nini.
호랑이니 태권 니니입니다. 호랑이와 검은 띠를 착용한 태권도복이 모티브인 캐릭터죠. 완전 멋진데요. 능력으로는 청룡의 발차기, 청룡의 주먹 찌르기가 있습니다. 가장 친한 친구는 오딘 딘딘딘딘 둔마 딘딘딘 둔이라고 하네요.
Rubalroni, Aisukupni.
브루발로니 아이스컵입니다. 카피바라와 아이스크림컵이 모티브인 캐릭터죠. 아이스크림컵의 색깔은 분홍색이라고 하고 나를 먹으세요 라고 써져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트랄랄레로 트랄랄라와는 친한 친구 사이라고 하는데 너무 귀여워서 먹지 못할 것 같죠? 이탈리안 브레인롯 캐릭터들이 더 늘어났다고 합니다. CToons이 바로 출동해야겠죠? 그럼 이제 ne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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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캐릭터로 넘어가 볼까요?
Karkir kur ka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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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ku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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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dalah sesosok alomani berbentuk kursi hijau.
카르킬카르 쿠루쿠루입니다. 의자와 얼굴, 팔다리가 모티브인 캐릭터죠. 모습이 정말 특이하죠? 저 의자에 앉을 수 있을까요? 이 캐릭터가 제작된 시기는 3월경이지만 지금 갑자기 뜨면서 인기를 얻고 있다고 하네요.
Pak Rahmat Mamamat Ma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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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amat Tung.
파크라 흐만 마트입니다. 연필과 사람의 발이 모티브인 캐릭터죠. 표정이 좀 무서운데요. 학교 가기 싫어하는 사람들에게 밤에 나타난다고 합니다. 학교는 열심히 다녀야겠죠?
Bomboklat Crococlat. Zapizzo Zapizza. Il crocodrillo bombarderà l'Ucraina.
봄보클랏 크로코 클랏입니다. 악어와 방사능, 로켓, 로봇이 모티브인 캐릭터죠. 입에서 방사능을 뿜을 수 있다고 하는데 비주얼이 아주 압도적인데요. 봄바르디로 크로코딜로보다 훨씬 더 셀 것 같습니다.
8 Coco Cocossini.
옥토 코코신입니다. 코코넛과 문어가 모티브인 캐릭터죠. 너무 귀여운데요. 여러분은 브레인롯 중 어떤 캐릭터가 가장 귀여운 것 같나요?
Frogilatto Laimittunni. Qua qua qua.
프로기라토 라이미 툰입니다. 개구리와 라임이 모티브인 캐릭터죠. 보기만 해도 뭔가 쉴 것 같고 톡톡 튀는 느낌이 드는데요.
Svinocrili Bombaccini.
스비노 크릴리 봄바치니입니다. 돼지와 F-15가 모티브인 캐릭터죠. 비주얼이 웃기면서도 강할 것 같죠? 스비니노 본본비노는 귀여웠는데 이 캐릭터는 센 느낌이네요.
Gingo Balò Gingo Balì. Zumbalì Zumbalò.
징고발로 징고발리입니다. 토마토와 멧돼지가 모티브인 캐릭터죠. 토마토와 합쳐서 그런지 온통 빨간데요. 왠지 걸을 때마다 토마토즙이 나올 것만 같습니다.
Ciuf ciuf. Lui è il treno pervertito.
추추 트레노 프레브리티토입니다. 전기기관차와 사람의 얼굴이 합성된 캐릭터죠. 뭔가 표정이 웃긴데요. 저 기차를 타면 아주 재미있는 일이 생길 것 같죠?
Scimpanzini Cappuccini.
침판지니 카푸치니입니다. 침팬지와 카페 직원, 라떼가 모티브인 캐릭터죠. 카페라떼를 아주 잘 만들 것 같죠? 한번 마셔보고 싶은데요.
Macachini Cocosini. Wa wa wa.
마카키니 코코신입니다. 마카크 원숭이와 코코넛이 합쳐진 캐릭터죠. 코코넛과 합쳐지면 귀여워지는 것 같죠?
Bambini Crossini, Vesuvio Gondola.
밤비니 크로스틴입니다. 어린 사슴과 크루아상이 합쳐진 캐릭터죠. 몸통이 크루아상이라니 빵을 좋아하는 사슴인가요? 여러분은 어떤 빵으로 brainrot을 만들고 싶으신가요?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Tigrulini Ananassini R R.
티그롤리니 아나나시니입니다. 호랑이와 파인애플이 모티브인 캐릭터죠. 파인애플과 합쳐진 brainrot도 많은 것 같은데 누가 가장 파인애플과 잘 어울리나요?
Pippi Strawberry Hook Hook.
피피 스트로베리입니다. 딸기와 다람쥐, 인간의 팔다리가 합쳐진 캐릭터죠. 피피 포테토, 피피 키위와는 무슨 사이일까요? 다양한 모티브를 가진 brainrot들이 정말 많은데요. 앞으로 어떤 캐릭터가 나올지 점점 더 예측하기 힘든 것 같습니다. 2000개가 넘는 댓글이 있다 보니 최대한 구독자님들의 캐릭터를 많이 소개해드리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6편의 제작도 원하신다면 구독, 좋아요를 누르고 내가 만든 brainrot 캐릭터의 이름, 모티브, 특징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여기서 잠깐! 댓글들 중에 brainrot 캐릭터 이모티콘을 어떻게 사용하는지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CToons을 구독하고 멤버십에 가입하시면 좋아하는 brainrot 캐릭터들로 이모티콘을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단 CToons 채널에서만 사용 가능하답니다. 한 달에 990원에 이용 가능하니 CToons 매니아에 가입하시고 사용해보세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